예, 사업계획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はい、事業計画発表を行います。
이번 발표 내용은
はい、今回の発表内容は、
일본에서 한국으로의 재반입 프로세스에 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はい、日本から韓国に送るプロセスについてです。
우선 재반입 흐름을 간단히 설명드리면 일본에서 고객이 반품을 했거나
再搬入の流れ、簡単に説明しますと、日本から顧客が返品をしたり、
배송이 이루어지지 않아 오사카 사무소에 반송된 상품을
送られなくて大阪の方に送られた商品を韓国にもう一度持ってくることを再搬入と言います。
한국으로 다시 가져오는 것을 말합니다. 네, 기존에는 판토스란 업체를 이용해서 매주 수요일마다 재반입을 진행했는데
今までは韓国の業者を利用して毎週水曜日再搬入を行っていましたが、3月 から日本のサービスが中断されたので、船舶で行っています。
지난 3월부터 일본 수입 서비스가 중단되면서 이제는 선박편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다만 선박으로 진행하기에는 물량이 부족하고
しかし、船舶で船で行った場合、物の数が足りませんし、時間がかかってしまいます。
물량을 채워서 재반입을 진행하려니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또한 선박편을 부킹하고 수입 통관하는 것도
また、船 舶、通関なども、
항공편보다 시간이 훨씬 많이 걸립니다.
飛行機よりもずっと時間がかかります。
참고로 지난 5월 7일에 오사카 사무소에서 픽업을 한 화물을
参考までに、5月、大阪事務所から、
오늘 아침에야 받았습니다.
今日の朝、かなり時間がかかりました、受け取るまで に。
때문에 빠른 개선이 필요합니다.
なので、早期改善が必要です。
그래서 판토스처럼 저렴하고
ですので、パントスのように安く、安価で、
항공편으로 진행할 수 있는 업체를 찾아서
安価で早くできる業者を探して、以前のように行 えるようにセッティングしようと思います。
다시 기존처럼 매주 진행할 수 있도록 세팅해 놓으려고 합니다. 현재 검토 중인 업체들로 사가와 한진주를 포함한 ACI, 삼성 SDS 등이 있습니다.
現在、検討中の業者は、佐川から韓人、ACI、サムソ ンSDS などがあります。
다음 달부터는 다시 매주 재반입을 진행할 수 있도록 세팅해 두겠습니다.
来月から、こちらで再搬入ができるようにセッティングする予定です。
이상 마치겠습니다.
以上です。
감사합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